1트. <laughs> 얘도 문제는 한 진짜 얘도 피통이 28칸이니까 내가 그 28대 때려야 돼요. 에어맨이나 퀵맨이나 그런 애들처럼 두 대씩이 아니야. 두 칸씩 까지는 게 아니야. 침착해. 그래도 이게 쉬워도 이게 방심하면은 톱니에 맞을 수가 있어. 이게 왜냐면 밑에 발판 때문에. <laughs> 이렇게 변속 돈다 얘도. 변속 고는 거 조심해야 돼. 변속도. 아! 오케이! 오, 위험했어 방금. 세 대다. 세 대. 세 대 맞추면 된다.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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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제발 좀. Yes. One two. 아, 이트. <laughs> Yes. 원래는 맞고 요 앞에서 그냥 몇 대 더 때린단 말이야. 근데 내가 지금 피하면서 하다 보니까 오른쪽에서 피하는 걸 거의 못 해봤어. 오케이. 오케이. Yes!
에어맨 클리어. 오케이, 됐어. 따다다다다. 점프를 하고 두 개짜리는 앞으로. 두 개짜리 한 대. 롤이 끝날 때까지 대기. 올라가서 한 대, 한 대 더, 한 대 더. 이거 약간 유도됐어 지금. 유도가 된 거야 지금 패턴. 안 쏘죠? 다행이에요. 그냥 가면 돼. 그냥 가면 돼. 두 대씩. 끄트머리 있을 때 두 대씩만 때려. 이렇게. 잘하면 잡니다. 세 개짜리다. 세 개짜리다. 세 개짜리다. 끝에 가자 그냥. 두 개. 지금 위험한 거 넘겼어 일단. 두 대야. 두 대 남았어. 두 대. 두 대, 두 대. 두 대 남았어. 두 대 남았다. 피스. 겨우 잡았네. 진짜. 아, 환장하겠다 진짜. 진짜 몇 번만 잡으면 되는데 몇 번만. 엄마, 엄마, 엄마. 씨발 진짜. 개씨발. 아, 씨. 잡았어. 아, 인간 승리다 진짜. 안전하게 하자. 안전하게 하자. 안전하게.
욕심냈어 또. 하나, 둘. 폭탄 처음에 터질 때, 그 다음에 다시 한번 이렇게 하면은 두 번 안 쏴요. 얘가 무조건 거의 한 발 이후로는 안 쏘기 때문에 터지기 전까지는. 그래서 이렇게 하면은 두 대씩 이제 여유롭게 딜을 넣을 수 있다 이거야. 방금 위험했어. 여기 애매했다. 둘, 한 대, 둘. 그렇지. Yes. 이겁니다. 이래야지. 하나, 둘, 셋, 넷, 점프, 다섯, 여섯, 일곱, 여덟. 그렇지. 아, 다섯, 여섯, 온다 이제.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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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저 온다. 오, 오케이. 세 사이클. <laughs> 이거지. 히트맨.
3탱크하고 나니 건담 나오네.
<laughs> 히트맨 저거 솔직히 요거만 피하면 되거든. 히트맨도 그렇게 막 그 뭐야 저거 맷집이 그렇게 강한 편이 아니에요. 그래가지고 타이밍 맞춰가지고 이렇게 아토믹 파이어 받을 수 있으니까 일단은 거리를 그래도 멀리 간격을 유지시키고 있을게요. 이트 이트.
여야 노잼.
오케이, 시작합시다. 집중만 하면 된다. 집중만. 많이 때렸죠? 진짜 되게 많이 때린 거야 이거 지금. 여기서부터야 이제. 아! 오케이! 여기서부터는 진짜 거의 안 맞아요 이거. 나뭇잎이 왼쪽 가거든. Yes! Yes!
<laughs> 이거지!